자, 일단은 연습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첫 주제는 게임으로 시작을 합시다. 자, 정답을 적고 넘긴 다음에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일단은 시작이니까 1분 지금 시간 시작할게요.
오케이. 이거 뭔지 모르겠어. 뭐야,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뭐야? 해명해. 이거 뭐야 이거?
해명해.
해명까지 해야 돼?
이게 뭐냐고.
저도 몰라. 저한테 묻지 마세요.
맞춰야 된다.
자꾸 뭘
아니 뭐 이따구로 그렸어.
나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잘 못 전해준 적이 없어 누나.
아니 이게 뭔지 모르겠네.
자, 이분 이름은 꽃핀 유튜브.
꽃핀 유튜브.
자, 일단 저는 포투디스였어요.
오, 이러면은 맞췄네.
근데 마지막에 도착한 정답이 달랐거든요.
너 주전자를 그려놨어?
아니, 누가 봐도 포투디스잖아 이거.
와.
봤어.
아니지 정윤아.
어쩔 이거 뭔데? 갑자기.
나는 나 근데 진짜 어설트 기어처럼 그리긴 했어.
바로 친구가 있어요.
이게
이걸 보고
어쩐지 답이 멈춰.
멈추긴 하네.
근데 꽃핀 누나는 정답이 비슷하게라도 했는데 난 너무 달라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발로란트가 있었어?
그니까.
본 적이 없는데?
뭐야?
아 맞네.
아니 여기서 퀴즈를 내면 어떡해?
이게 뭐냐고.
아 이거 보고 처음에 뭔가 했다고.
이건 뭐야?
여기까지는 정답을 쓴 거에 대해서 이해했어. 어디서 잘못된 거야?
아니 김뽕이 나한테 오이를 그려줬다니까? 이게 왜 creeper야 오이지.
이게 폴가이즈가 된 거야?
폴가이즈인 줄 알았잖아.
일단 죄송해요. 제가 너무 어려운 걸 했어요.
없었는데?
이걸 1분 안에 어떻게 그렸대? 난 그게 더 신기한데?
그 뱅드림의 캐릭터를 그렸는데 DJ 맥스가 됐네요.
아니, 저게 템템머리 캐릭터인 줄 알았어.
아니에요. 아이고 그냥 딴 겐 됐네. 이거 그러니까
와, 맞췄네.
다 그걸로.
건물 부수기가 있었다고?
이거 내가 잘못 보낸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겠어.
오, 성민이 저 잘 그렸어.
그런 거.
근데 여기서 문제야. 여기서 이거를 보고 건파이어 리본이 나와.
잘 그렸네. 이건 진짜 건파이어 리본이다.
이거 1분
잘 그리긴 했네.
성민이 개트롤이야.
성민이 개트롤이야 인정.
이거 있잖아.
그래서 내가 아예 게임을 만들었어.
아니 그걸 왜 만들었어?
아, 갑자기 여기서 배그가 됐어.
주제가 너무 쉬웠다.
게임 스트리머들에게는 너무 쉬웠다.
네, 그건 맞지.
씹덕으로 갈까?
어 그거 만화?
만화로 가자. 에이 설마 여러분 막 원나블 이런 거 하시는 거 아니죠?
그거 말고 안 봤으면 어떡해요?
그거 불편하네요.
뭔 만화 하지?
이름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최대한 알기 쉽게 해놨어요.
저 거짓말이 아니라 저 진짜 모든 정성과 최선을 다했어요.
진우야 이게 뭐야? 이거 만화야?
템템머리님.
아니 근데 저도 억울해요. 저도 진짜 억울합니다.
아 몰라 나 이거. 아 몰라.
아 모르면 안 되지. 내가 다음인데. 최대한 알아봐.
아 몰라 앞에서부터 그렇게 시작한 것 같아.
내 전부터 이미 글렀어.
난가?
아, 헌터헌터였고요?
응?
이런 게 있었다고?
이거 뭐야?
아 이거 명장면이지.
아니 이게 뭐냐고.
어이 십덕들.
그래가지고 그랬더니 헌터헌터 맞췄고. 근데
산다라박
미안, 나 이거 몰라. 내가 이걸 애니 몰라서.
아 이게 또
아 뭐냐고 이게. 내 최선을 다했어. 뭐야 이게.
아니 특징을 모르겠어.
저는요 소드 아트 온라인을 그렸습니다.
이거 뭐야? 이건 뭔데?
이런 게 있었다고?
아 너무 잘 표현하지 않았나요 이거?
아 잘했네.
바로 맞췄네.
맞네 맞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이누야샤였어.
아 맞췄어.
맞췄네.
아니 이누야샤가 되네. 개웃기네.
네 정답을 공개합니다.
네.
어?
뭐야?
근데 그림이 없었어. 근데 몰랐어.
아 여기서부터 잘못됐구나.
내가 볼 때 저 블라인이 저기서 많이 변해서 나와. 저기 저쪽에서.
아.
어 그거 아니야? 멀리서 봤을 때 가까이서 봤을 때 그 차이네.
맞아.
어떻게 두 번을 했는데 정답이 안 돌아오냐?
자 2번 주제 영화 어때요? 영화?
와 어렵다. 오케이.
네 영화.
아.
다 했어 성윤아.
좋아.
난 형이 조금 시간을 썼으면 좋겠는데.
야 0초 됐는데 어떻게 넣었어?
이렇게.
아 형! 아까보다 괜찮은데?
아, 네. 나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아,
잘 그렸는데.
그렇지 이거지.
야, 근데 붕어가 진짜 잘 그렸는데 이거.
진짜. 잘 그리긴 했어.
누구냐고!
아니 시간이 없었어.
맞췄네.
맞췄네.
잘 그렸어, 잘 그렸어.
아니 근데 아니 난 모르겠었어 이거.
이걸?
아,
나 안경 이걸.
근데 해리포터 모르면 그럴 수 있어. <clears throat> Welcome to 동말골이었습니다.
어? 이런 게 있었다고?
근데 템템은 이걸 헷갈려 할 줄은 몰랐어.
미안해.
이걸 몰라?
아니
아,
아니 이것도 비슷해.
잘했다.
근데 마지막에 이게 안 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있을 수도 있잖아 이런 영화가.
아, 이래서 실프 형 이해되지.
블루야 이해되지.
갈 때까지 갔네.
저는 이번에 공포영화 셔터를 했었답니다.
아, 맞다.
아,
이거 어떻게 맞췄냐?
이거 뭐 어떻게 알았어?
딱 봐도 셔터잖아. 마지막 졸업사진 그거 아니야? 마지막에?
어, 맞아, 맞아.
어.
어, 마지막.
나 이거 영화 본 적이 없어.
나도.
이건 샷다고.
샤다 내려.
문진이라 미안하다.
좌실프 우삐부 살려주세요. 저 못하겠어요.
아, 무슨 소리예요?
힘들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바깥에.
음식을 한번 해보자. 이 꽉 물고 한다.
난이도 최상으로 해야겠다.
아무도 못 맞.
먹을 수 있는 건 다 음식 아니야?
오, 그렇게 나오시겠다. 오.
아, 오케이.
아. 좀 징그러운데 이거?
웬 공룡이 왔지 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너무 생각나는 게 너무 많은데? 아 잠깐만.
이렇게 평범하게 올 리가 없는데?
아니 진짜.
아니, 템템님.
여기
이건 알고. 이게 뭐야?
음식이라며. 아니 음식이라며. 템템버린데 이따가 다 보고 나면은 노력했구나라고 해줄걸? <laughs> 살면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 템템은 이렇게 그리겠다 이거지? 가고.
아니 진짜 나 진짜 있는 그대로 표현한 거야. 진짜 아니 진우야. 아니 그만하고 싶어 이 게임.
이걸 억울해.
정답 한 명도 없다 진짜.
어 진짜로 말이 안 돼.
났다, 이거.
야, 김성윤.
넘길게요. 제가 콩나물이었는데
콩나물 아.
아 이거네 이거네.
아.
어.
어떻게 맞췄어?
맞췄는데 갑자기
어?
잘 그렸잖아요.
아.
소리야. 모나피 샐러드는 왜 나오는 건지.
모나피 샐러드.
아니 모다피만 보고 음식을 어떻게 맞춰?
나 근데 저거 왜 모나피
신기했어.
했다고.
아 이게 이렇게 된 거구나. 아,
아 진짜 웃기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죽였어.
맞아.
뭐야 튀기고 샐러드 만든 건 당신들이에요.
난이도 좀 올려볼까?
충분히 <laughs> 이거보다 더 어렵게?
충분히 어려웠는데.
아니면 막판이니까 자유?
자유?
어 자유?
뭐야 템템버린 따라하지 마.
이거 맞출 수밖에 없네.
아 이지.
진짜 내 것도 맞출 수밖에 없어.
아 그러게 이거 근데 센세는 모를 수도 있겠다.
어?
정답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저 맞춰도 돼요?
아니요.
아 왜요? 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직 다 안 됐나 보네. 오케이, 나도 그럼 추가해야겠다.
넘깁시다.
빙붕.
<laughs>
아니
너무 귀엽죠?
아니 생갈비 김진우 이렇게 한다고.
초면이라서.
그래서 생갈비랑 지누 그렸어. 김진우 근데 이거는 근데 내가 하고 나니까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은 알 수가 없는 거긴 해.
뭐죠?
갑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근데 한 번 더
그래서 김진우
벚꽃이야 벚꽃?
그냥 김진우 됐네.
야 돌아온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학창 시절에 학교 폭력 당하고 나면 장난이었어야 하는 거랑 뭐가 다른 거야? 난 모르겠네. 이거 학교 폭력 맞지?
어 재밌었어.
아 나 힘들어. 아 하도 했더니.
하루 종일
아, 아 이제
이거 할 때마다 힘들어.
머리야.
끝이다 이거.
네, 끕시다 힘들다.
아,
자, 이제 2부 뭐 하나요?